안녕하십니까. 동아포커스 이광식입니다. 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? 저는 대한독립 만세를 3번 불렀습니다. 대한민국 만세를 삼창하고 친구들과 함께 밤 11시까지 술을 먹었네요. 기분이 좋았어. 먹다 보니까 갑자기 국회에서 최상목이를 또 탄핵을 시킨대요. 참 기가 찰 노릇입니다. 저거 마음에 안 들면 무조건 탄핵입니다. 한덕수 총리가 사퇴를 하니까 또 대통령 대행으로 최상목이를 또 탄핵을 하려고 하니까 최상목 부총리가 사임을 했습니다. 그것을 어젯밤 12시까지 한덕수 총리가 그때까지는 대통령 대행으로서 사임을 수리했어요. 아주 지금 이재명이가 그 전과자가, 나는 이재명이를 대통령 후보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전과자에다가 정말 못쓸 짓을 너무 많이 합니다. 우리 국민들한테. 오늘 여러분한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누구를 선택하든 간에 선거에 꼭 동참하시기를 간절히 빌겠습니다. 대한민국은 정말 절대절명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. 베네수엘라 봤죠? 국가 부도입니다. 대한민국은 그에 못지않는 지금 위기 상황입니다. 여러분, 6월 3일이 대통령 선거입니다. 지금 이재명이가 여론조사에서 50%를 육박한다고 하지만은 이것은 자기들만의 장난입니다. 절대 여러분 거기에 주눅들지 말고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꼭 선거를 해서 정말 옳은 대통령을 뽑아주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. 저는 아직까지 누구를 지지하지는 않습니다. 왜? 한동훈은 돼서는 안 된다 그런 거는 철저한 나의 주관입니다. 저는 언론인입니다. 제가 바보가 아닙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도 바보가 아닙니다. 이재명이 오만 가문이슬을 내뱉는 한동훈도 똑같은 놈입니다. 여러분, 우리 다 같이 힘을 내서 6.3 대선에 꼭 옳은 대통령을 뽑아서 대한민국의 위기에서 꼭 건져낼 수 있도록 정말로 이 난세에 여러분들 다 같이 힘을 합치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면 이재명이의 대법 판결에 대해서 정말로 대법원 대법관 여러분들한테 고맙다는 인사를 이 자리를 빌려서 마지막으로 저는 자유 대한민국 만세를 부르고 싶습니다. 자유 대한민국 만세입니다. 여러분 다 같이 힘을 냅시다. 감사합니다.